어, 현상계가 예. 공이 색이고 색이 공이더라. 예, 바로 깨고 나왔잖아요. 대승불교가. 예, 그러니까. 그래도 불교는 양반이죠. 그 동시대에 태동했던 자이나교라고 그 아시죠? 나체파 이렇게 알몸으로 다니는 가끔 다큐 같은데 되게 세상에 이런 일 같은데 나올 만한 이렇게 나체로 다니는, 예. 제가 말씀드렸죠. 그 간디도 간디도 예, 백의파가 있고 흰색을 천을 두르는 파가 있고 아예 나체로 알몸으로 다니는 파가 있고. 근데 그들은 불교보다도 더합니다. 예. 비슷해요. 불살, 불살생, 살생 안 하는 거 이렇게, 예. 내 안에 신성 깨치는 거. 예. 좀 몇 가지 달라요. 우주를 바라보는 철학이 좀 몇 가지 다르긴 한데, 음. 네. 이쪽은 열반, 열반을 얘기하고 그쪽도 해탈이나 이렇게, 예, 그런 초월적인 세계를 얘기합니다. 얘기하지만은 근데 그리고 그 우주의 어떤 그 구성 원소를 석가모니가 지수화풍 하나 더 추가하면 공, 이렇게 오원소나 사원소를 봤다면 그쪽에서는 한 육원소 지수화풍에 거기다가 생, 그 식물하고 동물을 우주의 그 창조 원소로 원소로 포함시켜요. 그러니까 식물이 들어가 버리니까 식물하고 이렇게 동물들, 그러니까 모든 생물을 다 포괄해서 우주의 창조 원소를 보니까 그 동물이나 그렇게 미생물까지도 죽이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들이 말할 때 입으로 천 가립니다. 혹시 내 입김으로 인해서 알 수 없는 미생물이 죽을까 봐도. 그리고 어떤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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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수행자가 탁발행을 다니면서 이렇게 가는데 그 물이 고여가지고 그 예, 물이 고여 있으면은 거기를 안 지나가요. 기다려요. 그러면 그, 그 주변인이 뭐 자이나 교도나 이런 사람이 거기다가 이렇게 판때기를 나무로 된 판때기를 놔주면은 그걸 밟고 지나갑니다. 거기에 있는 그 우주의 구성 요소인 그, 그 식물이나 또 생물을 밟으면은 그렇게 파괴하는 게 되기 때문에, 예, 그러니까 창조 <laughs> 원소에다가 그 식물이나 동, 동물을 넣어놨는지 <laughs> 그게 예, 자이나교, 예, 뭐 그런 파도 있어요. 예, 근데 불교보다 더하죠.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번성은 못했는데 지금도 한 이백만 정도 교도가 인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불교보다는, 불교도 인도에서는 많이 밀렸지만은 불교보다도 좀 더, 예, 근데 지금은 세가 더 있죠. 한 이백만 정도가 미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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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교를 믿으니까. 예.
네. 그러니까 지금 그런 방식을 뭐 인도 같은 나라는 뭐 고소하겠다면 고소하는 건데, 예. 자기 믿음 때문에 고소하겠다는 건데, 예. 대승 와서 우리한테 자유, 자유가 주어졌죠. 대승 와서 이렇게 불교도 불교 믿, 믿는 분도 이제 이동의 자유. 예전에는 뭐 안거 들어가야 되고요. 우기면 안거 들어가야 되고 뭐 이렇게, 예. 이동의 자유도 없습니다. 예. 숲으로 아란 깨치면 숲으로 들어가서 죽는 날까지 이제 탁발만 하면서 죽기를 기다려야 되고, 근데 대승 안 나왔으면은 승려분들도 그 이동의 자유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깨치고 나면은 참나 알면은 이제 참나라도 안 하죠. 참나도 부정하죠. 예. 열반 알고 나면은 그냥 죽는 날까지 숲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리수 아래서 이렇게, 예, 기다려야 돼요. 그러니까 그들은 송민호님 말씀처럼 금융업이나 농, 농업을 못해, 농사를 못 지어요, 농업을. 예. 상업이나 금융업, 금융업에 종사를 해야 돼요. 예. 근데 이게 사람 사는 겁니까? <laughs> 그 미생물, 에, 어떤 그, 그, 그 친구들 설령 내, 내 입김에 뭐 내, 내 걷는 발에 어떤 치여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뭐 개미 한 마리가 이게 그걸 안, 하, 안 하게 하기 위해서 농업을 안 해요. 그러면 누가 농사를 지게 <laughs> 이, 이런 종교가 세계에 이렇게, 이렇게 번성한다면은 농사일을 못 하죠.